안녕하세요, 라이프트럭입니다. 자, 오늘은 충남 당진으로 차량 매입을 하러 왔습니다. 자, 보시는 이 차량이고요. 더쎈 펜타 차량입니다. 펜타는 이제 더쎈 오 톤 승인난 차량이고요. 카고트럭입니다. 적재함은 길이는 이제 육 미터 이십오로 초장축 차량이고, 어, 더쎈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톤, 사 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이제 펜타라서 오 톤 승인이 되어 있고요. 수동 미션입니다. 자, 이십일 년 등록돼서 주행거리는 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실주행을 운행한 차량인데, 이 차량은 이제 장비 운반용으로 사용을 했던 차량이에요. 근데 이제 다른 차량으로 대차를 하면서, 어, 저희 라이프트럭에서 다른 차를 구매하시고 이 차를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다른 데서 이제 견적 많이 받아 보셨긴 했는데 저희가 이제 최고 많은 금액보다 더 드리고 이제 매입을 하게 되었고요. 이제 카고 트럭인데 이 게이트 날개는 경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장비를 싣던 차량이라 뭐 조금 연식은 짧지만 사용감은 좀 있는데 어차피 올라가서 이제 상품화를 진행할 예정에 있고요. 뒤에 이렇게 철판도 다 깔려 있고, 이 차량의 장점으로는 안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갈빗대 보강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앞 뒤에도 그렇고 앞쪽에도 이렇게 촘촘히 파이프랑 나무로 갈빗대 보강 완벽하게 해놨고요. 프레임도 지금 뭐 상태 깨끗합니다. 뭐 게이트 날개는 조금 약간 휘어졌는데 이런 건 다 잡을 수 있고, 자, 실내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도 뜯지 않게 않고 사용을 하셨습니다. 마치 내비랑 뭐 운행기록계, 블랙박스 다 되어 있고 뒤에 베드도 되어 있습니다. 조금 사용감이 있어서 먼지가 좀 쌓여 있는데 뭐 상품화하면서 클리닝도 함께 진행할 예정이고요. 더센은 이제 에어 브레이크로 이제 에어가 차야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차가 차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뭐 다시 한번 안내 드리면 이십일 년 등록돼서 오 톤 수동의 더쎈 펜타 모델입니다. 육 미터 이십오의 초장축 길이고 주행거리 만 칠천이백 킬로미터, 어, 실주행이 맞습니다. 자, 갑부랑 다 확인을 했고, 어, 전체적으로 지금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깔끔한 편이고 사고도 없-, 없는 차량입니다. 아, 이 차량에다가 윙을 올리거나 냉동기, 냉탑을 올리거나 이제 내장탑 뭐 다양하게 뭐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. 어, 더쎈 육 미터 이십오짜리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라이프트럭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